안녕하세요. 에스바디워크필라테스 강사 김단비라고 합니다. 오늘은 직장인들을 위한 컨텐츠를 준비를 해봤어요. 상대적으로 직장인분들은 컴퓨터나 혹은 키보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 거북목이나 라운드 숄더가 생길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목 어깨 스트레칭을 통해서 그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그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럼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먼저 하실 동작은 흉곽호흡법을 먼저 진행을 해볼 거예요. 자, 그 전에 세 가지 주의사항을 먼저 알려드릴 거예요. 첫 번째는 배꼽과 괄약근에 힘을 주신 상태에서 코어 근육을 활성화시켜 놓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이 갈비뼈가 앞이 아니라 옆 그리고 뒤로 벌려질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시는 거예요. 자, 세 번째는 목과 어깨가 쓰이지 않도록 어깨는 무겁게 바닥 방향으로 눌러주시고 목은 긴장되지 않는 상태에서 진행해 주실 거예요. 코로 마시면서 이 흉곽을 옆과 뒤로 벌려줍니다. 자, 입으로 후 내쉬면서 흉곽을 조아내시고요. 어, 우선 한쪽 손으로 이 흉곽 사이에 손을 대주시고 눌러주시면서 인지를 시켜주는 것도 좋은 팁입니다. 두 번 더 할게요. 자, 코로 마시면서 갈비뼈를 양옆으로 벌려주시고 다시 한 번 더 입으로 후 내쉬어줍니다. 다시 한 번 더. 자, 코로 마시면서 자, 지금부터 저랑 하실 동작은 이 호흡법과 같이 이용하시면 훨씬 더 좋거든요. 어, 이 호흡법을 꼭 연습을 하시고 이제 저랑 같이 어, 본 스트레칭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동작은 흉쇄유돌근 스트레칭을 진행해 볼 거예요. 이렇게 세로 기둥으로 어, 생긴 근육이 하나 있어요. 이 근육이 흉쇄유돌근이라고 하는 건데 손가락으로 부드럽게 바깥쪽으로 쓸어줍니다. 엄지손가락으로 지그시 이 흉쇄유돌근을 하나하나 꾹꾹 눌러주시면서 이 쇄골의 안측, 내측 부분까지 지그시 눌러주시고 이 부분을 십 초 동안 한번 진행해 볼게요. 이 근육을 풀어주는 것만 해도 눈이 맑아지는 효과도 발휘가 될 수 있습니다. 삼 초 더 할게요.
네, 이렇게 진행했습니다. 자, 그 다음 동작은 상부승모근 스트레칭을 진행해 볼 거예요. 한 손으로는 다른 쪽 귀를 터치해 주시고 이 반대쪽 손은 다른, 다른 쪽 허리에 감싸줍니다. 턱은 목젖으로 당겨내시고 자, 손으로 지그시 머리를 반대 방향으로 꾹 눌러주세요. 오 초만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머리에는 긴장감 풀어보시고 오로지 손의 힘으로만 머리를 바닥으로 눌러주세요. 넷, 다섯. 차근히 돌아왔다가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자, 숨 내쉬면서 둘, 셋, 넷, 다섯. 제자리 돌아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제자리 돌아왔다가 다시 한 번 더 숨 내쉬고 둘, 셋, 넷, 다섯. 제자리 돌아오세요. 자, 다음 동작은 견갑거근 스트레칭을 진행해 볼 거예요. 자, 한 손으로는 반대쪽 손 귀 터치해 주시고 나머지 손은 다른 허리에 감싸보세요. 턱끝은 목젖에 당겨내시고 고개를 왼쪽으로 로테이션해서 사선 밑으로 꾹 턱을 눌러줍니다. 이 상태에서 오 초만 가볼게요. 둘, 셋, 넷, 다섯. 제자리 돌아왔다가 다시 한 번 더 둘, 셋, 넷, 다섯. 제자리 돌아옵니다. 자, 오 초 가볼게요. 둘, 셋, 넷, 다섯. 제자리 돌아왔다가 다시 한 번 더 숨 내쉬면서 둘, 셋, 넷, 다섯. 제자리 돌아오시고 좋아요. 자, 이 스트레칭을 꼭 진행을 해주시면 목이나 어깨를 많이 풀어줄 수 있는 그런 효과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꼭 이 두 가지를 같이, 어, 섞어서 진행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동작은 앞목 스트레칭을 진행을 해볼 거예요. 우선은 양쪽 손을 크로스를 해서 자, 쇄골 밑부분에 가볍게 손터치를 해줄 거예요. 이 상태에서 턱끝을 천장 위로 쭉 올려줄 거예요. 자, 이때, 어, 이렇게 뒷목이 너무 짧아지지 않도록 어깨를 바닥에 눌러주신 상태에서 오 초만 가볼게요. 자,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돌아왔다가 다시 한 번 더.
둘, 셋, 넷, 다섯. 제자리로 돌아오시고 좋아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뒷목이 짧아져 있으신 분들도 있지만 이렇게 앞목이 짧아져 있으신 분들은 어, 거북목이실 가능성이 되게 높거든요. 그래서 이 스트레칭을 어, 해주시면 좋아요. 자, 그 다음 동작은 등 근육 스트레칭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양손은 무릎에 이렇게 가볍게 감싸주시고, 자, 배꼽을 등 뒤로 보낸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이렇게 등 뒤로 볼록한 C커브를 만드세요. 자, 이때 너무 어깨가 과긴장이 일어나지 않도록 어깨는 바닥에 눌러주시고, 자, 무게중심을 엉덩이 쪽으로 이동하시면서 이 상태에서 오 초만 가볼게요. 자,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올라왔다가 다시 한 번 더 숨 내쉬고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돌아오시고, 자, 이렇게 동작을 수행하시면 이제 오래 앉아있으면 허리 굉장히 많이 아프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근육을 좀 풀어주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 동작은 가슴 근육 스트레칭을 한번 진행을 해볼 거예요. 여기 앞에 있는 소흉근, 그리고 이제 대흉근, 그 가슴 근육들이 많이 뭉쳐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근육을 풀어주는 지금 스트레칭 한번 진행해 볼 거예요. 그래서 양쪽 손가락을 이렇게 바닥에 뒤로 보내준 상태에서 가슴과 복부를 자랑하듯이 쭉 앞쪽으로 내밀어줍니다. 자, 이때 턱이 너무 들려서 뒷목이 짧아지지 않도록 턱끝은 목젖에 당겨내시고 이 상태에서 천천히 진행을 해볼 거예요. 자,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돌아오시고. 네, 좋아요. 자, 이 스트레칭도 마찬가지로 아까 했던 목 스트레칭이랑 같이 해주면 효과가 좋습니다. 자, 그 다음 동작은 옆구리 스트레칭을 한번 진행해 볼 거예요. 자, 한 손은 가볍게 바닥에 손 터치 해주시고 나머지 손은 만세를 한번 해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이 손을 반대쪽 사선 멀리 쭉 손끝을 뻗어줄 건데 이때 이 반대쪽 엉덩이가 같이 따라가지 않도록 엉덩이는 무겁게 바닥에 눌러준 상태에서 진행을 해주실 거고요. 자, 오 초만 더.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돌아왔다가 다시 한 번 더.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돌아오세요. 이 상태에서 지그시 손을 쭉 반대쪽 사선으로 뻗쳐줄 거예요. 둘, 셋, 넷, 다섯. 제자리 돌아왔다가 다시 한 번 더 내쉬면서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돌아올 거예요.
그 다음 동작은 척추 회전 근육 스트레칭을 한번 진행해 볼 거예요. 한쪽 손은 반대쪽 무릎에 감싸보시고 나머지 손은 엉덩이 뒤에 손터치를 해주세요. 자, 이때 이 골반이 따라가지 않도록 골반은 정면 상태, 이 상태에서 지그시 가슴만 회전한다는 느낌으로 자, 이렇게 로테이션 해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살짝 돌아왔다가 다시 한 번 더 손으로 무릎을 꾹 눌러준 상태에서 진행해 볼게요. 자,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돌아옵니다. 엉덩이 뒷부분에 손 터치해 주시고 가슴을 활짝 열어서 로테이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돌아왔다가 다시 한 번 더 가슴 활짝 쭉 펼치시고 셋, 넷, 다섯. 천천히 돌아올 거예요. 자, 그 다음 동작은 허리 통증 있으신 분들에게 되게 좋은 스트레칭이에요. 자, 한 손 만세 해주시고 나머지 손으로 이 손, 바, 반대쪽 손목을 잡아주세요. 가슴을 로테이션 한 상태에서 손끝을 사선 멀리 쭉 뻗어줄 거예요. 이때 이 반대쪽 등이 쫙 늘어난 느낌으로 손을 앞쪽으로 쭉 멀리 보내보세요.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돌아왔다가 다시 한번 가볼 건데 이 반대쪽 손의 힘으로만 지그시 쭉 당겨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돌아올 거예요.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돌아왔다가 다시 한번 가볼게요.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돌아갈게요. 좋아요. 자, 라운드 숄더 있으신 분들은 어, 목, 어깨에 대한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도 굉장히 좋지만 거기다가 더해서 이렇게 이 어깨 밑에 있는 이쪽 근육까지 같이 풀어주면 좋거든요. 어, 이것까지 같이 한번 진행을 해보세요. 자, 그 다음 스트레칭은 어깨 주변 근육 스트레칭을 해볼 거예요. 자, 양쪽 손은 어깨 가볍게 손터치 해주시고, 자, 팔꿈치를 앞으로 서클 다섯 번 한번 해볼 거예요. 어깨 주변에 집중을 해서 어깨 주변에 있는 근육이 유기적으로 늘어난 느낌을 한번 받아보세요. 이 뼈들이 둥글게 돌아간다는 느낌으로 한번 풀어주세요. 넷, 다섯. 천천히 돌아가시고. 자, 이때 이렇게 서클을 할 때 어깨가 과하게 올라가지 않도록 최대한 이 어깨를 무겁게 눌러낸 상태에서 동작을 진행하시면 훨씬 더 이 효과가 어, 좋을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동작으로 어, 이두근 스트레칭을 한번 해볼 거예요. 이 목 어깨에도 당연히 원인이 있지만 이 이두근에도 어, 충분히 이 원인이 있을 수가 있어서 마지막으로 이 이두근 스트레칭 한번 진행해 볼게요. 팔꿈치를 구십 도인 상태로 만들어주시고 한 손은 골반 옆에 손터치, 이쪽에 있는 어깨를 앞으로 보내주시면서 반대쪽으로 로테이션 해줄 거예요. 여기서 오 초만 더. 둘, 셋, 넷, 다섯. 돌아왔다가 다시 한번 가볼게요. 숨 내쉬면서 반대쪽으로 로테이션 진행해 주시면서 이 어깨, 이 어깨 주변에 있는 근육을 풀어줄게요. 둘, 셋, 넷, 다섯. 돌아올게요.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돌아왔다가 다시 한번 가볼게요. 숨 내쉬면서 둘, 셋, 넷, 다섯. 제자리에 돌아가실 거예요. 자, 지금까지 목 어깨 스트레칭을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요. 제가 실제로 회원님들한테 내드리는 숙제이기도 하거든요. 어, 회사에서 십 분 정도 투자를 하셔가지고 꼭 라운드 숄더랑 거북목이 많이 펴질 수 있도록 한번 스트레칭 진행해주세요. 어, 지금까지 에스바디워크필라테스 김단비 강사였습니다.